아, 네. 지금 제 본가는 지금 해운대구 좌사동에 지금 있고요. 그래서 이제 부산고등학교랑 거리가 원래 좀 있는 편이고, 그래서 이제 기숙사에서 쭉 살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조금 특이한데, 제가 이제 원래 이제 과학고 영재학교를 다 떨어지고, 이제 나중에 조금 있다가 그 당시에 부산고등학교 교감 쌤이셨던 분이 제가 다니던 중학교에 찾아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를 그 당시에 보셨고, 그래서 이제 저보고 이제 부산고등학교라는 학교가 있고 과학중점 학교이고 그래서 지원을 해라 라고 하셔서 그때 부산고등학교를 처음 알게 되었고, 그래서 좀, 네, 지원을 하게 돼서 오게 되었습니다. 엄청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금 학생 수가 너무 줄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문제가 앞으로 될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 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때도 한 학년에 200명 정도인데 지금 훨씬 더 줄어들었다고 해가지고, 아, 줄어들고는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인구가 그냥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래도 저희 그 부산고에 비해서는 사람은 일단 확실히, 네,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그 사실 그 해운대구가 인구 밀집도가 엄청 높은 편이거든요. 그냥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그 작은 <laughs> 땅덩어리에 아파트가 엄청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학생 수는 그냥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거기는. 아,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어려운데,
그 부산고등학교는 학생 자체를 어떻게 보면 좀 수준을 올리고 싶다면, 어떻게 보면 상위권 학생들한테, 아니, 지금도 물론 투자를 다른 데 비해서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근데 훨씬 더 많은 조금 기회나 그런 투자를 조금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뭐 아무리 해도 사실 과학고 수준으로 뭔가 만들 수는 없지만 좀 좀 그래도 뭔가 실험이나 과학 실험이나 이런 것들을 그 뭔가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이제 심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고요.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부산고등학교가 당연히 다른 일반고에 비해서는 훨씬 더 투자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다른 학생들을 끌어들이기에는 아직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좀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사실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준다, 돈을 준다, 이거는 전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그거를 보고 학생들이 올 거는 생각하진 않고요. 왜냐하면 학생들은 보통 고등학교 올 때 난 무조건 좋은 대학교를 갈 거라는 그 생각 거의 하나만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돈 한 몇백만 원이랑 바꿀 수 있느냐 하라고 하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일반고랑 비교했을 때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학생들이 좀 그래도 부산고를 좀 찾지 않을까. 근데 물론 이게 좀 광고가 돼야 되겠죠, 홍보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대학생이 돈 많은 대학생이 좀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뭐 대학생활 가난하게 하는 게 저는 <laughs> 뭐 당연한 거 생각을 하고 <laughs> 좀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굳이 저희 학교를 고를 때 나한테 몇백을 준대 하고 그걸 고를 것 같지는 않다라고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그 어느 학부모도 그거를 생각하고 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이 학생이 정말로 여기에 갔을 때 대학을 잘 갈 수 있고 미래를 좀 펼칠 수 있고 그런 것들 사실 생각을 하고 저는 보낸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저도 원래 부산고를 올 때 그 교감선생님이 좀 설득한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오게 된 건데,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엄마도 계속 설득을 했었고요, 저를.
근데 그 당시에는 저는 부산고가 뭔가 장학금이 많거나 그런 생각을 뭐 알고 간 건 아니었었어가지고 그게 뭔가 선택의 기준이 네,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실제 졸업한 후에 솔직히 말하면요, 뭐 제가 받은 게 엄청 많지는 않지만 근데 전 부산고를 나온 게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부산고에서 저한테 현금으로 준 돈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다 프로그램성이지 이 돈을 투자해서 부산고에서 투자해서 뭔가 작은 뭔가 기회를 만들고 아니면 저희가 뭔가 찾아가지고 어떤 우리가 이런데 이런데 한번 나가보겠다 하면 부산고에서 지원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좀 있었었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도 제가 돈을 현금으로 받은 적은 없기 때문에 사실 그게 그렇게 어필이 될까라는 생각도 사실 좀 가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100만 원이면 되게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는 학부모들 입장에서 보면 고등학교 어떻게 보면 인생에 걸린 <laughs> 일인데 100만 원으로 이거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마 저는 못 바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그런 돈으로 이제 학생한테 개인적으로 입금을 시켜준다기보다는 좀 그런 기회들을 만드는 게 좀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돈이 암만 있어도 그런 기회들을 만들지 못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학교 입장에서는 그런 능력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만들고 그 뭔가 프로그램이나 커리큘럼이나 어떤 뭐 그런 기회들을 만드는 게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몇 백을 주면, 그러니까 전 대학생에서 돈을 좀 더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요. 대학원생이어서 몇 백을 주면 사실 한두 달이면 없어지는 돈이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동구에 있는 학생들 지역 특성상 해외여행 나간 게 사실 쉽지도 않고 기회가 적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런 학생들한테 장학금으로 갈, 그러니까 사실 저희 학교는 부산고등학교는 상위권에 조금 그런 장학금 이런 것들이 많이 투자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 때도 그랬고요. 근데 사실 저는 그 밑에 있는 학생들한테 조금 미안하지만 저희가 조금 더 많이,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면 저희가 400만 원 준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한테 400만 원 주면 저는 한두 달 만에 그냥 써버리는 생활비 수준인데, 근데 그 400만 원을 투자를 할 테니 뭐 이제 뭐 해외에 뭐 수학여행을 다녀온다던가 그러한, 이건 사실 불가능한 얘기이긴 하지만 한다던가 뭐 그런, 그러니까 예시로 하면 현금을 줬으면 자기 생활비로 썼을 텐데 이건 어쩔 수 없이 명목이 해외에 다녀오는 뭔가 파견을 다녀오는 그런 형식의 그런 돈이라고 하면 딴 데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자기는 해외로 나가야 되는 거고, 그럼 사실 저는 시야가 그냥 확 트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외 나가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라고 요즘 더욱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돈에 준하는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다라는 좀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걸 현금으로 주면 학생들이 대부분 그냥 자기한테 그냥 쓰기 때문에 <laughs> 좀 그런 걸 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걸 뭔가 찾거나 하는데 사실 쓰진 않잖아요. 근데 그 돈만큼 새로운 데 찾거나 쓰면 사실 그 돈의 가치가 훨씬 더 저는 높아진다고 생각해서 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기본적인 거는 일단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그러니까 아니 저는 어떻게 보면 연구를 한국에서만 국한돼서 하진 않기 때문에 조금 생각이 사고가 조금 더 넓은 편은 있는 것 같고요. 그 일단 기본적인 건 이제 영어인 것 같습니다. 소통. 저희 연구실에 독일에서 유학을 하다 온 사람이 있는데요. 아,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제 독일로 소통하는 게 조금 가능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영어가 잘 되면 특히나 지금 대학원생 입장에서 보면 뭐 논문도 다 영어로 쓰고 논문도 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영어를 읽어야 되고 연구를 한국 안에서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데 이제 학회 나간다거나 하면 해외 학회 갔을 때도 자기가 영어로 스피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생기고 기본적으로 영어를 못하는 학생들한테 교수님이 해외 학회 가서 발표하라고 하진 않거든요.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좀 그런 게 저는 조금 네, 훨씬 어떻게 보면 어드밴티지였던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 보면. 근데 그 제가 일단 70회고 70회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학교를 잘 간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보면 이제 71회, 72회 어떻게 보면 제 후배들 보면 학교를 더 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서울대도 한 4명 보낸 횟수도 있었고, 근데 그때그때 이제 부산고는 해마다 들어오는 학생들의 좀 편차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좀 기숙사도 더 좋은 기숙사로 <laughs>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고요. 일단 지리적인 특성상 부산고등학교가 동구에 있기 때문에 외부 학생들은, 특히나 해운대 쪽에 있는 학생들은 지금 거기랑 거리만 보면 제가 버스 타고 오는데 1시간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일매일 하기에는 그러니까 왕복 거의 한 두세 시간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기는 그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라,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에 좀 기숙사가 있어야 외부에서 학생들이 와도 여기서 지낼 수 있는 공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동구의 어쩔 수 없는 그런 지리적 특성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숙사가 좀 중요하다는 생각도 하고요. 사실 그 상위권 학생들 중에 기숙사 있다가 나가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뭔가.
일단 기숙사가 그래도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훨씬 더 최신식으로, 완전 최신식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저희는 좀 일반고긴 하지만 다른 뭐 좋은 특목고들의 기숙사에 비해서는 저희가 훨씬 더 많이 떨어지거든요. 샤워장도 군대식처럼 다 같이 샤워하는 그런 샤워장이고, 좀 그 저희 이제 기숙사도 4인 1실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 뭔가 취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일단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개선을, 물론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솔직히 말해서, 근데 훨씬 더 최신식으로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미 다니고 있으면 사실 좀 불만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들어가 있으면 싫으면 나가던가. 근데 매년 더 좋은 학생들을 뽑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개선해야 정말 진짜 실력 있는 학생들도 오거나 좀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외부에 있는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고르는 입장에서 보면 아, 저게 그렇게까지 매력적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